The Moving Coffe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한잔말씀은 민수기 오 장입니다. 민수기 오 장과 육 장은 일반 백성들에게 주어진 정결 규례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영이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모든 지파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는 어느 지파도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에 장애물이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함께 하시다는 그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진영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이동 중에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의 모습은 신체적으로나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나 부부 관계에 있어서나 거룩한 모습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개인이 가질 수 있는 죄의 문제는 공동체를 위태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엄하게 다스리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에 보시면 나병 환자, 유출증이 있는 자 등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합니다. 그런데 병든 자들을 돌봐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과는 조금은 상반된 그런 모습처럼 보임, 보입니다. 하지만 구약에서 이런 환자들이 가지는 특징은요, 개개인의 존엄성에 관한 문제가 아니고요. 그 당시 의학이 발달하지 않은 그런 시대에 광야에서는 이런 환자들과 건강한 사람들이 함께할 경우 그 질병은 모두에게 쉽게 전파될 수 있었고, 그래서 실제적인 격리를 통해서 서로를 보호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구약 성경에서는 이러한 질병들을 죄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는 부부 관계에서 간통의 문제도 지적하고 있는데요. 개별적인 질병과 죄가 공동체에 전파되는 문제를 쉽게 여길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초점은요, 수백만의 이스라엘 진영을 보호하기 위해서 거룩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초점이 우리가 거룩한 공동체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인간 개인의 존엄성을 가벼이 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잘못 해석하면 죄를 지은 자들이 격리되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혐오라는 방식으로 이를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의 강조점은 죄에 대한 경각심을 통해 거룩한 공동체로 나아가야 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레위기의 제사법에서도 볼 수 있듯이 율법은 단지 죄인을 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이후 소외된 자들과 아픈 자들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사역들을 통해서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의 핵심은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공동체, 바로 그 공동체를 강조하고 있다. 네, 우리 모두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공동체의 유익이 되는 우리의 가족 공동체에도 교회 공동체에도 또 일터에서도 모두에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또 믿음으로 달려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오늘 한잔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모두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한잔 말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